안녕하십니까. 일격 나이트호크 진행자 여종훈 인사드립니다. 예, 제가 이제 그 여름에서 초가을까지 어 사실 뭐 경북권을 비롯해서 좀 장거리 출조를 많이 했는데요. 어 이제 가을 시즌을 맞이해서 이쪽 전북, 전북권에도 뭐 토, 토종터나 대물터나 조황들이 좀 살아나고 있어서 이번에도 제가 그 살고 있는 그 지역 근처에 좀 가까운 곳으로 출조를 했습니다. 아, 이곳은 뭐 전북 그 익산 쪽에 있는 조그만 소류지인데요. 어, 소류지에 비해서 그 덩어리 사이즈의 개체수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마리수도 겸해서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낚시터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제가 재작년에 한번 낚시를 하고 이 년 만에 찾은 곳이기도 한데요. 사실상 조금은 더 쌀쌀해지면 조황이 살아나는데, 어, 요번에 조금 평소보다는 이른 시즌에 들어왔습니다. 음, 그래서 오늘 제가 자리한 자리는 이 저수지 소류지의 맨 상류권, 이 새물이 들어오는 자리에 자리를 했는데요. 자, 이제 자리에 앉아서 오늘 낚시할 포인트 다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대편성은 이십팔 대에서부터 사십팔 대까지 총 열세 대를 편성을 했고요. 어, 근데 요 물 들어오는 좌측 입구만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나오고 나머지는 일 미터, 일 미터 칠, 팔십 정도로 이 물골에서 퍼져나가면서 이렇게 경사가 지는, 그렇다고 뭐 급사처럼 떨어지는 건 아니고요. 제일 깊은 쪽이랑 한 삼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좀 완만한 그 수심대를 보이고 있는 곳입니다. 어, 이게 한 달 전만 해도 제가 답사를 봤을 때는 마름으로 완전 덮여 있었는데, 다행히 이제 시월달 들어서 찬바람이 불면서 이제 마름이 거의 녹아 있고요. 제가 이 자리를 선택한 이유는, 어, 여기에 뭐 육초대도 있지만 오른쪽으로 제가 좋아하는 이제 부들밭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가운데는 이제 뭐 지금은 맹탕 지역인데 원래 마름이 쩔어 있다가 녹아서 밑에 이제 좀 그 삭은 것들이 떨어져 있긴 한데요. 그래도 그 가을 시즌상 조금이라도 샘물 들어오는 곳이 유리할 것 같아서, 어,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. 제가, 어, 예를 들어서 뭐 칠, 팔월이나 이럴 때 왔으면 저희는 하루에 무너미 쪽에 낚시를 했을 텐데 가을 시즌이라 이제 최상류에 자리를 했습니다.
어, 여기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전북권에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찾지 않는 그런 소류지인데, 이쪽 그 현지에 있는 분들만 좀 낚시를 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낚시를 하, 하더라도 한 여섯, 일곱 명, 대여섯 명 정도가 올 수 있는 작은 소류지이기도 한데요. 어, 거의 예전에는 그 마리수의 낚시를 구사하던 곳이었는데, 이, 삼 년 전부터는 좀 이제 허리급 이상의 사자 초반까지도 나오는 약간 대부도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, 어, 낚시 진행하면서 이제 항상 요 근래에 들어와서 초저녁에 입질을 좀 봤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-, 갖고 낚시를 하는데요. 사실 올해 같은 경우 유난히 초저녁 입질을 받지 못하고 거의 뭐 새벽 늦은 아침 해가 뜨기 직전에 이렇게 한두 마리씩 붕어 얼굴을 봤는데, 오늘은 뭐 초저녁에 좀 활발한 입질을 기대해 보면서 낚시를 해보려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거의 글루텐과 옥수수의 그 미끼 비율이 비슷한데요. 일단 초저녁은 옥수수로 좀 진행을 해 보고요. 그리고 이제 열한 시 이후에 입질 패턴을 보고 한 여섯 대, 대여섯 대는 또 글루텐을 활용을 해 보고요. 또 그마저도 입질이 없으면, 여기 자생새우가 외래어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생새우가 조금 채집은 되는데 좀 미끼를 쓸 만한 사이즈는 아닙니다. 그래서 만약에 채집을 해서 뭐 징거미라도 나오면 그런 거 좀 잘라내서 좀 새벽녘에는 그런 생새우 그런 미끼도 활용을 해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요? <laughs> 지금 뭐 초저녁에 입질이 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이 번, 삼 번 때에는 지렁이를 좀 껴봤습니다. 근데 바로 이게 좀 바가 동작에 붙네요. 입질 자체가 붕어 입질은 아니었고 그냥 살짝살짝 끌다 말다 하는 입질이라 뭐 붕어가 아닐 거라 예상을 했는데, 어, 외래종이 있는데 또 그 개체수가 많지는 않아서 그, 그 크지 않은 뭐 새우 채집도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. 어, 이건 너무 뭐 깊게 삼겨서 이건 좀 바늘을 좀 잘라야 되겠네요.
이 번. 잔씨알이네요. 턱걸이까지는 안 될 것 같고, 뭐, 아, 아홉 치 정도요? 뭐 체고가 높은 편은 아니고 그냥 오리지널 토종붕어 체형인데요. 하하, 지금 멘트하고 있는데 또 가운데가 살짝 올라오는데, 그냥 오늘은 조금 뭐 분위기가 괜찮아서 쉬지도 않고 밤낚시 진행을 했는데 입질 못 보다가 지금 여섯 시경이 돼서 이제 첫 입질을 받았습니다. 어, 뭐 구릿빛 하면서 채색은 굉장히 괜찮은데 다소 씨알이 좀 아쉽네요. 그리고 지금 아래 지느러미가 이렇게 좀 잘리는 거 보니까 좀 외래어종에 좀 공격을 받은 것 같긴 한데, 나머지 비닐이랑 다른 쪽은 그 좀 괜찮네요. 근데 지금 뭐 여섯 시간 막 넘어가는 시간에 첫 입질이 왔으니까 예상대로 해 뜨기 직전부터 햇살 퍼지기, 퍼지면서 한 여덟 시, 아홉 시 그때까지는 또 한두 마리 더 나올 것 같긴 합니다. 칠 번! 에휴, 얘도 뭐 잔씨알이네요. 하하.
뭐 앞치급 그런 꽉 나온 이후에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흘렀는데요.
아, 씨알이 작아진다.
어, 지금 우측에서 오 번대 지금 이제 아침 입질을 좀 더 보기 위해서 지렁이를 지금 세 대를 꼈는데요. 지렁이 넣고 채 오 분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입질이 와서 챔질을 했는데, 뭐 사실 뭐 찌놀림도 그렇고 힘쓰는 게 그냥 부르기나 그리고 추정을 했는데 부어입니다. 그래도 한 다섯 치? 참 여기가 외래어종이 있는 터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전체적인 사이즈가 그 뭐 체형도 보면 거의 소동초처럼 <laughs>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예상대로 해가 뜨기 직전에 지금 입질이 한두 번 들어오긴 하는데 좀 사이즈가 많이 아쉽긴 하네요. 방금 그 지렁이에서 나왔었는데 다시 또 그 지렁이 바로 던졌는데 이제 어, 당연히 나와야 될 잡어가 나오네요. <laughs>